칼끔한.
가열을 시작합니다. 요리 중 화력이나 요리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가열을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가열을 시작합니다. 요리 중 요리 할 수 있습니다.
사만 삼천이요.
고기 먹 맛있다? 이모가 이모가.
옆에 앉아야 돼.
아, 고기 없는데 고기.
김치를 진짜 나눠야겠다. 아유, 이거 누가 언니야.
아빠 고기 좀 잡아주세요. 저 너무.
나 나는 이거 안, 안 해. 화장실 간다 해갖고 야 시작할란게.
이쪽으로.
이제 말 입 다물고.
Are you ready?
아니 와이프 좋더라니야. 밝고 사람이.
소스 좋다. 안 먹고 있다 미안.
사람이 진짜 좀 우리 집에서 아니 어제 그래도 우리 저녁에 손님 치는데 도인이가 보조해가지고 빨리 끝났다.
엄마 엄마 이거 하세요. 보조는 내가 진짜 잘하는데.
말라고 또 나와. 김장 하잖아. 한 가지 나와 한 가지.
엄마.
말만 잘하면 이제 집에 가는 거지.
김장과 어울리는 음식 한번 생각해봐.
니도 왜 얘기하면서 하고?
안 돼.
처음에 하나는 뿌리면서 하나는 그냥 일반 샀거든. 일반 사면 좀 차이가 나, 필터가. 그리고 또
봐 내가 이래 해놓을 수가 없다.
미안, 내 몰라봐.
<laughs>
이쪽 줘봐.
침대 못 간다.
우리 서진이 잘 먹는데.
미안, 삐. 내 가방에 있다.
어피 어디?
큰 거 있고 작은 거 요 찐고 이래야 바람이 안 들어간다. 주의도.
아 너무 웃긴다.
쥐 왜?
큰 거 였지 말고 내 말이.
갑자기. 어. 아이고 내년에는 동근이 들어와야 되겠네.
또, 또 들고 오르고. 그렇지. 아이고, 잘한다.
저, 저 너무
이거 다 끌래 이거로.
하고 그래가면 살 빠지고 다리도 힘 생기고 그럼 허리도 튼튼해지고. 요 아직 버려.
안 먹었다.
아니야.
어, 착하다 그랬다. 어, 야, 냄새났다, 이거 내가. 그래, 안 돼.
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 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. I strive just to say.